객체지향 프로그램 Object 마이너스 Oriented Programming 오오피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의 패러다임 중 하나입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램은 컴퓨터 프로그램을 명령어의 목록으로 보는 시각에서 벗어나 여러 개의 독립된 단위, 즉 객체들의 모임으로 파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각각의 객체는 메시지를 주고받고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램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상화 abstraction. 객체는 현실 세계의 개념이나 물체를 추상화하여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라는 객체는 현실 세계의 사람을 추상화하여 표현한 것입니다. 캡슐화 encapsulation. 객체의 데이터와 method를 하나의 단위로 묶어 보호합니다. 객체의 내부 구현을 외부에서 볼 수 없도록 하여 객체의 독립성을 보장합니다. 상속 inheritance. 기존의 객체를 재사용하여 새로운 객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상속을 통해 객체의 재사용성과 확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형성 polymorphism. 하나의 method가 다양한 형태로 동작할 수 있습니다. 다형성을 통해 코드의 유연성과 재사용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램의 장점. 객체지향 프로그램은 다음과 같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조적 프로그램에 비해 코드의 이해와 유지 보수가 쉽습니다. 코드의 재사용성과 확장성이 높습니다. 시스템의 유연성과 성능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램의 단점. 객체지향 프로그램은 다음과 같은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드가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객체 간의 관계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객체지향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램의 응용 분야. 객체지향 프로그램은 다양한 분야에서 응용되고 있습니다. 웹 개발, 웹 애플리케이션의 개발에 객체지향 프로그램이 많이 사용됩니다. 모바일 개발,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의 개발에 객체지향 프로그램이 많이 사용됩니다. 게임 개발, 게임 개발에 객체지향 프로그램이 많이 사용됩니다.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개발에 객체지향 프로그램이 많이 사용됩니다. 운영체제, 운영체제 개발에 객체지향 프로그램이 많이 사용됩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램의 미래. 객체지향 프로그램은 현재 가장 널리 사용되는 프로그래밍 패러다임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객체지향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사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